보세요.
땡.
네?
너 들어보세요.
땡.
아, 테드 잡을 수
네, 여러분.
땡.
있었는데, 아. 아, 아, 진짜 안 잡을 수 있었는데, 에이.
실은, 실은
엔더진주 던졌지롱.
아깝다리.
엄청난 것도 있었음.
그 위치를 발견 봤는데.
뭐?
어, 내가 뭔지가 걸렸었어, 실은.
알아. 아, 니 아까 명부 참가 점 슬래시 명부 참가 실하길래.
싫어, 언니. 언니.
예.
아무 생각 없이 말했어.
예.
어, 나, 나 안 그래도 그 생각했어.
언니. 언니, 나 언니 한번 잡아보고 싶어.
음, 걱정하지 마요. 내가 먼저 잡아줄게요.
<laughs> 내가 먼저 잡아줄게, 그래.
<laughs>
<laughs> 걱정하지 마요. 에이, 그런 큰 꿈을 꾸시다니.
이름 뜬 걸로 하는 거야?
말. 다짜예요, 그래서?
이름 뜬 걸로 그, 지금 자기 이름으로 하는 거예요.
다니도 아니고,
이거 뜬 거를.
짜니도 아니고,
자신의 이름.
다짜.
아니, 다짜 누구냐? 진짜 다짜 누구냐, 진짜.
다짜. 다짜 쓴,
다짜 누구냐? 타이 너지.
다짜.
너지, 너, 너. 딱 봐도 너지.
왜, 왜 저를 때리세요?
아니라고?
왜, 노인님?
아니라고?
자, 뽑으시면
왜 그러시냐고요?
<laughs>
됩니다.
어, 잠깐만, 누나 이거 한, 더 만들어 놓은 게 낫잖아요?
왜? 아니야, 이 판하고 그거 할 거야.
복사를 해놔요, 이 멍청한 사람.
랜덤 할 거야.
아, 그럴 거야?
아, 예.
랜덤 할 거야?
아, 아, 아.
오케이.
뽑으면 되나요?
네.
맵.
이.
아, 이빨 뺏겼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이거 한번 해.
내가 뽑을 거야.
<clears throat>
음.
아, 나 이건 아닌데.
오케이.
주식게임 일, 내 거야! 아, 오씨!
음, 내 거.
멍청이.
이게 나온다고?
오케이, 오케이.
음.
어디 한번 보,
아, 여러분, 저 운명이에요?
자,
아,
어디 한번
다들,
미치겠네.
보시다이.
<laughs> 아, 저 운명이에요?
그, 그, 다들 명부 참가 먼저 해주세요.
저 운명임? 아씨.
이거는 지금 해놓고 이름 바꾸면 그냥 알아서 바뀌거든요.
응. 아,
Yes.
아,
명부 참가를 했는데.
근데 이거, 아니다.
네, 다섯, 육. 한 번 더, 한 번 더. 하고, 이거, 잠시만요. 하고, 뭐,
그지?
응? 이거 아닌가?
어, 다들 채팅 점 하나만 쳐보실래요?
보잉?
됐다.
네. 점 하나만.
노예님이 안 치셔야지.
참여하면, 노예, 노예님이 앉으셨어요.
노예님은 얘기해야지.
노예이신 분, 노예이신 분 점 하나만.
노예님. 노예님. 노예님.
응?
사, 사, 노사람.
이
오케이.
네.
사람.
그리고 이제 다들 멈춰서 명부 이름하고 자기가 뜬
됐다, 됐다.
나 이름 뭐였지?
거 칠 준비하시고.
이거구나.
자, 하나, 둘, 셋 하면 엔터 치시면 됩니다.
이거구나.
하나, 둘, 셋.
잠시만, 잠시만, 뭐라고, 뭐라고, 뭐라고?
예?
지금 이제 이름 바꾸시면 돼요. 이름 바꾸시면 돼요.
지금 보면 되겠다. 뭐 바뀌는지.
하나, 하나, 둘, 셋.
음.
Yes.
<clears throat> 네, 시작하겠습니다.
어?
아, 다들 통화방 옮겨주세요.
된장.
어, 나 불편한 거 보고 있는데, 지금?
옮겨주세요. 짠, 짠, 짠. 자, 시작됐고요. 저, 아, 잠깐만요. 으.
어쩔 수 없지 뭐. 자, 부금을 바꾸는 동안이었기 때문에.
이번엔 정상적으로 살아나죠.
응.
아까는 쫄로 갔대요.
어디? 나 아까도 저기서 안 살았는데?
그, 가, 그 가끔 오류 나는 것 같은데 쫄로 가진대요.
아이고. 운이 없는 사람들이야, 그 사람들은.
이거 확인해 보긴 해야 되는데 귀찮다. <laughs> Hi hi.
안녕하세요.
아씨!
죽이러 왔어요.
아니, 나 앞에 부금 바꾼다고 죽었는데 그걸 또 죽이고 있네, 이 더러운 놈아.
어?
<laughs>
안녕.
어, 쓰레기다.
글자는 안 잃었다, 그래도.
<laughs> 오. 티읕 얻었다, 티읕.
자, 너 이름 뭐야?
누나는 뭐예요?
너 이름 뭐야?
누나는 뭐예요?
<laughs> 너 이름 뭐야?
하나, 둘, 셋 하면은 공개하기?
그래. 하나, 둘, 셋.
하나.
그대로.
저 음누님이요. 아, 그대로라고?
<laughs> 그, 그대로야.
에반데?
<laughs> 그래서 개 무서워.
그대로라는 게 어딨어? 어? 아, 아, 누나 자체, 아. 헐, 소름 돋네.
나 지금 아까 전판은 내 이름이었거든.
<laughs> 아까 소름 돋는데.
<laughs> 개 무서워. 와, 개 무서워. 나 마이크 끄고 이거 진짜 운명인가? 이러고 있었어. 아야.
자신의 이름이 뜨다니, 운명이네.
야, 내 이름 지금 세 번째 나와. <laughs> 엔다 진짜 무섭다. <laughs> 누구.
어, 잠깐만, 에너지 좀 풀어놔야 돼, 맞아.
아,
어.
아. 너무 웃기잖아.
눈치 게임. 나, 나 처음에 싸움 날 줄 알았는데 아무도 나 있는 곳에 안 태어났어.
난 단단하지. 단단하지 나 죽였어.
티에치, 티에치. 누나 타 죽었네.
아이!
누나 또 죽는, 뭐지?
<laughs> 니은 누구야?
뭐지, 뭐지?
테루. 테루.
타이님한테. 어, 치코 죽어서 벌써.
니은, 니은 누구지? 어! 찍고 누구냐?
타이님 죽으셨는데?
<laughs> 타이님 죽었어.
이응지의 티. 오. 이번 판 누나 살리기 가봅니다. 누나 죽는 거 보니까.
어, 움드, 움드구나. 움드 할 때 필요 없구나.
는 저예요.
아, 그러네. 니은자가 나오길래 니은자 누구지? 이러고 있었어.
아하.
아.
아, 스타도 따가 아니라 스타스로 돼 있음.
어, 누가 저렇게 설정했더라. 찌론가?
이응미응 지의 티.
<clears throat>
이렇게 나왔다.
오.
자음이 하나도 없네.
나도 모음만 지금?
응. 누나는 모음만?
나 지금 자, 모음만. 모음 세 개, 모음 세 개에 자음 한 개 있어.
어? 나, 나 자음 세 개인데? 아, 자음 네 개인데? 자음 다섯 개네? 어, 누나 어디 있어요?
나 꿀파밍지.
그, 아, 백지 글자 훔쳐졌다. 훔쳐져도. 이쁘네.
이.
쿠파민지?
응.
저기, 그, 세 개, 세 개 나오는 거기 말하는 건가?
음. 아, 거기도 꿀긴 하다. 집 하나에 대량으로 있는 곳.
아니면,
<clears throat>
아, 그, 야, 그, 양반집.
이응, 찍호.
양반집이라. 여긴구나? 어, 여기 아닐까?
소매치기. 소매치기는 겁나 많이 나오네.
아, 또 훔쳐졌어.
아, 미안해. 너가 훔친 것 같아.
누나 혹시 이 훔쳤어요?
어.
<laughs> 음. 아, 백지야, 여긴 또. 이번에 누나 살려보게 해보겠습니다.
한 방, 한 방 가보면. 과연. <clears throat>
한 방에 주님 곁으로 훔쳤다.
내가.
<laughs> 인터넷 하구만.
<laughs> 아니, 실화임. 실화임.
서로 한 번씩 오가는 거 실화인가?
스타, 스타, 소매고.
어, 누가 죽었어.
다, 어!
이게, 여기는 되게 빨리 끝나간다.
웃는, 웃는님이 죽었는데?
음, 나의 이름을 가진 사람이 죽었어.
아, 찌로가 죽인 것 같은데? 어, 잠깐만. 스타.
어, 저 티읕이랑 디귿 다 있어요, 누나.
나, 아, 있고, 으가 없어.
이거 없구만.
어, 으가 없어.
여기, 여기 혹시 닉네임 보니까 걸리는 사람 있어요?
아야,
왜요?
no, no.
그거 왜 찾고 다녀?
둘 다 한 명 죽일 수 있어가지고 있으면 좀 나중에 죽이려고.
음, 아, 스타랑 맘보 다 있어?
솔직히 말하면 지금 안 죽일 듯. 네.
진짜?
네.
야, 내가 맘보야, 죽이지 마.
나, 그럼 너가 스타가 아니란 말이네?
네.
나 너 스타인 줄
전 둘 다 아니에요.
찌로야, 내가, 찌로야, 내가 맘보야, 죽이지 마.
알았는데?
아, 진짜? 기다려봐.
어. 너 나 죽이려고 하냐? 야, 쓰레가.
어?
어, 아닌가?
아, 안 죽여, 안 죽여, 안 죽여.
뭐지? 어, 뭐지?
아니, 걱정하지 말라고. 절대 내가 죽이겠니?
어.
야, 찌로야, 나 심각해.
아!
맘, 맘,
으.
뭐라고? <laughs>
뭐.
<laughs> 잠깐만, 쟤 하는데?
잠깐, 쟤 하는 것 같은데. 기분 탓인가?
하는 것 같은데?
진짜 안 보여?
어,
아이, 다 걸고 진짜.
그래.
어, 밍 뺏겼어, 미친, 이제 못해.
<laughs>
어, 미친, 이걸 뺏어간다고? 어, 다시 찾았다.
감사하네.
헤헤.
에반데.
<laughs> 새로 구했다.
어, 개잘 찾네. <laughs> 새거 구했다. 기분 좋다.
<laughs> 예, 기분 좋다.
<laughs> 하나 찾았잖아.
다른 분들 이름 좀 알아내러 갔다 올게요. 스타 알아와야지. 스타부터 죽여야겠다.
어. 오케이.
오케이. 그럼 찌로 뭐지?
와, 큰일 날 뻔.
음누 빼고, 스타 빼고, 나 빼고. 노예 아니야. 테이러 말이잖아.
또 왜일 것 같은데, 찌로 느낌상.
또, 또,
누나, 지혜 저 네 개 다 모았어요.
어?
지혜 네 개 모았는데?
<laughs>
지혜 남은 사람이 없는데? 아, 그래서 바닥에 뿌려있던 거구나.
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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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
아, 그래도 이거 훔쳐갈 확률 줄여놔야겠다.
아!
아!
<laughs> 죽었어.
에...
힘내. <laughs> 드래기. 하임 하이요. 은우님.
네?
은우님 죽으셨죠?
네.
아, 여기서 같이 있어요.
땡.
이거 이브이 치시고요.
네네네.
이동해서 보시면 돼요. 이브이 치시고 이브이 치세요.
네?
이브이. E 슬래시 이브이.
이브이가 뭐예요?
투명되는 거거든요. 슬래시 이브이 치시면 돼요.
글씨가 투명한데요? 잠깐만.
이렇게
있나? 뭐예요? Unknown command.
채팅창 보시면 슬래시 이브이.
아, 한글 돼 있구나. 아, 저,
<laughs>
어? 잠깐, 어, 왜 영어로 안 바뀌지? 얼씨구?
안 되세요?
나왔다 들어와야겠다.
<laughs> 아, 지금 나왔다.